미국의 전설적인 투자자 워런 버핏이 60년간 이끌어온 버크셔 해서웨이의 최고 경영자 자리에서 물러났습니다. 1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버핏은 후계자로 지목한 그레그 에이블 부회장이 새해 1월 1일자로 버크셔 CEO에 취임했다고 밝혔는데요. 이에 따라 버핏은 더 이상 CEO 직함을 갖지 않지만 회장직을 계속 유지하며 에이블 신임 CEO의 경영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버핏은 1965년 버크셔를 인수한 이후 이를 연 매출 약 4천억 달러, 약 579조 원 규모의 거대 지주사로 성장시켰는데요. 그가 CEO로 재직한 마지막 날 버크셔 A주 주가는 0.1% 하락한 75만 4,800달러로 마감했으며 B주는 0.2% 내린 502.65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버핏이 이끌었던 60년간의 기간 동안 버크셔 주식을 보유한 투자자들은 약 610만 퍼센트에 달하는 누적 수익률을 올렸고 이는 같은 기간 스탠다드 앤드 푸어스 S&P 500 지수의 배당 포함 수익률 약 4만 6천 퍼센트를 크게 초과하는 성과입니다. 버크셔는 가이코, 벌링턴, 노던 산타페, 데어리퀸 등 다양한 산업에 걸쳐 자회사를 두고 있으며 그동안 버핏은 가치 투자라는 철학을 바탕으로 자산을 불려왔는데요. 버크셔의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지난해 9월 30일 기준으로 3,817억 달러, 주식 자산은 2,832억 달러에 달합니다. 주요 포트폴리오로는 애플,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뱅크 오브 아메리카, 코카콜라, 셰브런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버핏은 기업의 내재 가치를 분석해 주식을 선택하고 장기적으로 보유하는 투자 방식으로 유명하며 자신이 잘 아는 것에만 투자해야 한다는 철학을 고수해 왔는데요. 버크셔는 현재 새로운 투자 책임자를 물색 중이며 이 역할을 맡을 인물은 아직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버핏은 또한 개인적으로 소박한 생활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그는 1958년에 구입한 오마하의 조용한 주택에서 여전히 거주하며 맥도날드와 코카콜라를 즐기는 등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큰 부를 쌓아왔습니다. 버핏은 또한 그의 자산을 상당 부분의 사회에 환원하고 있으며 블룸버그 억만장자 지수에 따르면 현재 그의 자산은 약 1,500억 달러, 약 217조 원으로 세계 10위의 부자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